크리스마스 이브 날 이렇게 귀하신 발걸음 해주셔서 예, 노량 죽음의 바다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배우분들 멋지죠? 네. <laughs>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네. 네. 영화는 잘 보셨나요? 네. 괜찮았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이 영화 만드느라고 십 년 걸렸습니다. <laughs> 예, 오 년 전에도 이 정도 어, 영화 만들기가 불가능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예, 영화로, 예, 다가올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예, 너무 다행이고 감격스럽습니다. 예, 이렇게 떠들고 있는 저는 감독 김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무쪼록 여러분들 괜찮게 보셨다면, 예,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예.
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이순신 역의 김윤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저희가 드디어 개봉주 주말 무대 인사를 다니고 있는데 어제도 오늘도 다 전석 매진이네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덕에 어제 저희가 백만을 돌파했고 벌써 지금 백오십만 돌파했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어, 성웅으로만 알고 있었던 어, 이순신 장군이었는데 어, 이렇게 외로운 사람이었다는 거 이 영화를 찍으면서 알게 됐고요. 영화 좋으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또 많이 권해주시고 어, 오늘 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백윤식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노량 죽음의 바다 감상하시려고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저렇게 구석 구석 구석을 다 채워주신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연말 연시에 여러분들 평안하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명나라 진린역의 배우 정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아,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영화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주변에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고 혹시라도 예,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그냥 가만히 계세요. 예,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칠, 칠, 아, 잠시만요. 뭐 할 게 있어가지고요. 하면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칠 년 의를 향한 <laughs> 올곧은 싸움 후회는 없다. 준사역의 김성규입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꽉 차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도 크리스마스 이브에 관객 여러분들을 이렇게 뵙고 정말 선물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영화 보시고 나가시면 어, 크리스마스 이브 그리고 또 내일 크리스마스 연휴를 즐기실 텐데 그 분위기를 살짝 저희가 제가 캐롤로 어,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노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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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량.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왜군입니다. 네, 괜히 죄송하네요. 네, 왜군 선봉장 고니시 역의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박수도 쳐주시고 참 어, 감사하네요. 예, 돌만 던지지 말아주세요. <laughs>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런 가운데 저희 노량과 함께 해주십시오. 저도 이 캐롤 들으니까 답가를 하고 싶은데 해도 될까요? 네. 노량을 보라, 노량을 보라, 장군님 오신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 저도 왜군입니다. 심현 장군의 오른팔 모리아치 역의 배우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아, 크리스마스 이브에 극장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더더욱 감사드린 것은 어, 저희 노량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도 이쯤에서 캐롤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왜군 사이로 거북선 타고 달리는 기분 다시 상쾌도 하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